네, 안녕하세요. 주요 증시 이벤트로 대박내는 투자 가이드 대박 캘린더의 이가람 주머니 매니저입니다. 자, 제가 지난주 이 시간에 출연을 해서 두 가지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중에 하나가 월요일 날 발표되는 실적 발표, 그다음에 금요일 날 있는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바이든의 정상회담에 대한 의제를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IT와 자동차, CMO 관련된 종목을 잘 봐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결과 이번 주에 IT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도 저가 매수가 붙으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도 보여줬고요. 자동차 종목들도 제가 미국 내 공장이 있는 SL과 같은 종목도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SL이라는 종목도 한 차례 상승세를 이어나간 모습이 있었고, 그 외에도 뭐 백신 관련된 CMO 관련된 종목들 또한 굉장히 또 좋은 흐름도 이어나갔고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남북 경협주들이 다시 한 번 더 굉장히 큰 시세를 냈던 게 바로 오늘 이번 주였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게 바로 뭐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주요 증시 이벤트를 통해서 대박내는 투자 가이드가 바로 이런 증시 이벤트를 살펴보면서 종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지금까지 나열했던 IT와 뭐 CMO 관련된 종목들 이런 내용들 말고도 그럼 제가 지난주 이 시간에 나와서 실적 발표도 아직 남아있다. 한 종목을 더 봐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게 있었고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에 5월 17일 날 SM이 실적 발표를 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엔터테인먼트 종목들이 증권사 애널리스트에서 실적 미스가 많았기 때문에 이 종목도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결과 이번 주에 SM이 굉장히 좋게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SM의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 SM이 그동안 잘 못 가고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굉장히 길게 횡보를 이끌어 나가고 있다가 갑자기 한번 상승세를 한번 솟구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굉장히 좋게 올라간 게 SM이었고요. 자, 이게 보게 되면 SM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엔터사들의 종목을 봤을 때도 SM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엔터사들 종목이 이번뿐만 아니더라도 이번에는 음원만 가지고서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 앞으로를 본다면 백신 견제 이후를 본다면은 음원뿐만 아니라 이제는 콘서트까지도 우리가 모멘텀을 살펴볼 수 있는데, 일단 SM은 음원의 성적만 가지고도 이렇게나 많이 올라갔어요. 그동안 굉장히 길게 엄청난 연초부터 이번 5월 때까지 옆으로 기만 갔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솟구쳐 올라가면서 거의 20% 가까운, 30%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SM은 앞으로 더 본다면 이번에 실적이 안 좋을 걸로 전망됐다가 실적이 굉장히 좋게 발생이 됐고 이번에 신규 신인 걸그룹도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상황에다가 더욱더 2분기에는 NCT와 엑소도 돌아오게 되어져 있고요. 그렇다면 하반기를 본다면 음원 수익 외에도 만약에 콘서트까지 재개가 된다면 콘서트 수입도 더불어 붙는 부분이 있고 또 하나가 있죠. SM 이제 뭐가 있나요? 5월 28일 날 SM 스튜디오를 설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본업과 분리를 해서 음원 쪽 말고도 드라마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강하게 이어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회사들과 함께 경영 정상화가 가장 크게 나타날 수 있는 게 바로 SM이 됩니다. 그러면 그동안 부진해온 실적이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가지고 있다 하신 분들은 부담스럽다면 1차 수익을 챙겨놓고 나머지는 계속 끌고 가는 전략으로 보시고요. 만약에라도 신규로 보고 있다 하시면은 좀 많이 눌리게 되는 시점이 당장은 안 올 수 있겠지만은 아마 좀 시간이 지나게 되면 아마 눌림이 좀 올 수 있게 됩니다. 그런 눌림 자리를 기다려 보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만 조금 더 긴 호흡으로 가져가 보신다면 더 추가적인 수익도 얻어볼 수 있는 게 SM이니까 이러한 부분도 생각해 보시고 하반기를 본다면 엔터사들은 만약에 눌림이 오게 되면 하반기 백신 경제를 보면서 더욱더 이끌어 나가시면은 더 좋은 투자 아이디어도 얻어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노란톡에서 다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런 완성된 자료, 방송 자료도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었고 방송의 리뷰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문자 메시지 뭐 샵 2034에다가 내용 이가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노란톡이 간다. 들어오시면은 저와 함께 이러한 내용도 다시 한 번 더 리뷰를 드릴 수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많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주는 어떤 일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 날 5월 24일 일정은 SK 최태원 회장이 미국 조지아주에 있는 이노베이션 배터리 공장에 방문을 합니다. 그 이슈가 굉장히 많으면서 SK 이노베이션이 미국과의 협약 소식이 굉장히 많죠. 그렇다면 SK 이노베이션이 올라갈 걸로 전망은 되지만은 부담스럽다 하게 되면은 그 SK 지주사를 보면 됩니다. SK 지주사가 투자를 또 굉장히 잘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담스럽다면 SK를 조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현대차가 미국에서 아이오닉5의 가상 쇼케이스를 할 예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개요적으로 현대차는 이번에 정상회담 이후에도 미국 일정이 잡혀져 있기 때문에 미국을 바라본다면은 미국 내 공장에 있는 회사들을 조금 더 앞으로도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러한 모멘텀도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보게 되면 뭐 기관 IR이 있고 NDR이 있고 그다음에 해외 기업의 컨퍼런스 참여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러한 내용보다도 월요일보다 그 다음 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월요일로 넘어가고 그 화요일 날의 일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요일날도 배터리 세미나가 있고요. 뭐 네이버에 대한 AI 관련된 일정, 공모 청약이 있는데 이 종목은 CRO, 임상 수탁기관에 대한 공모 청약이 있고요. 그다음에 온라인 설명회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화요일날 다음 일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날 다음 일정을 보게 되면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진원생명과학인데 최근에 mRNA 관련주로서 굉장히 더 뜨겁게 다시 한 번 더 부각을 받고 있고 이 종목은 미국의 공장을 지금 설립하고 있는데 거의 이제 완공 단계에 이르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내에 있는 공장이 다시 한 번 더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을 한다면 이러한 부분도 이슈를 받을 수 있고 국내 백신을 본다면 국내 백신 mRNA를 본다면은 진원생명과학도 굉장히 좋은 내용이 나올 수 있는데 이런 와중에 24일 월요일과 화요일 25일 날 이틀간 진원생명과학이 주요 기관 투자자들 대상으로 해서 소규모 NDR을 비공개 IR 하는 거죠. NDR을 진행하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에 따라서도 기관들이 진원생명과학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 수급 보신다면은 기관 수급 조금 더 잘 보시면서 진원생명과학 mRNA에 대한 이슈가 더 추가적으로 붙는지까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실적 시즌이 끝나기 때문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임시 주주총회가 굉장히 많이 열리게 됩니다. 그중에 하나가 연희비엔티도 있는데 요 내용보다는 다음 종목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임시 주총에 대한 내용은 다음에 설명드리겠고요. 그 외에 미국 내에 있는 경기 지표인 신규 주택 매매가 있을 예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요일 날 월화 중에는 진원생명과학의 내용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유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은 일정이 될 것 같고요. 그럼 수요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요일은 신규 상장이 되죠. 크래프트의 대표적인 이제 수제 맥주, 제주 맥주와 진스템이 신규 상장을 하고요. 그렇다면 여기에 따라서 단기 모멘텀이 발생될 수 있겠죠. 그다음에 뭐 핀테크도 있고 펄어비스의 일정, 바른손 일정, 뭐 태평양 물산 여기서 이제 임시 주총이 열리게 되는데 다른 것보다 제가 오늘 좀 설명드릴 부분은 태평양 물산의 임시주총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공시내용 갖고 왔거든요. 자, 공시내용을 좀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시 내용을 보여드릴 텐데, 자, 보게 되면 이렇게 다트 전자공시에 들어가게 되면은 다 볼 수 있는 자료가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임시 주주총회다라고 적혀져 있고요. 뭘 봐야 되는 거냐면 회사가 많이 바뀌는 부분이 있어요. 실적 발표 이후에 이 정관 변경 또는 사업 목적 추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회사가 앞으로 더 어떤 거를 하려고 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렇다면 태평양물산은 옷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번에 골프 관련된 것도 만들겠다라는 사업 목적 추가가 있고 더불어서 뭐가 있느냐면 아래에 보게 되면 발행할 주식 총수를 늘리고요. 그리고 전환사채와 BW, 신주 인수권부 사채를 발행 한도를 개정한다. 줄이는 게 아니고 늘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전환사채, 뭐 CB와 BW는 투자를 받는 거죠. 그렇다면 3자 배정을 통해서 투자금을 받을 건데 이 금액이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이거를 한도를 늘리겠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만큼 더 투자를 받을 계획에 있다라는 거를 명시를 하는 겁니다. 이거의 이유에 따라서 태평양물산이 한 차례 급등세가 나타났다가 눌림에 있어요. 아, 차트도 보여드리면 좋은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차트까지는 보기 어려울 것 같고 한번 찾아보세요. 태평양물산 차트 한번 보시면은 요거 날짜 보면 됩니다. 4월 15일 날 이사회 결정 났고 4월 달부터 5월 초까지 태평양물산이 올라간 이유가 요 이유 때문에 올라갔고 그렇다면 이제는 임시주총이 5월 26일 날 열리고 요 열린 이후에 얘가 잘 진행되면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 사업 목적 추가될 것이고 그 다음에 대규모 자금 조달, 투자금을 얼마나 받을 것인지 그렇다면 현재 주가 대비 얼만큼의 가격에 들어올 것인지 이러한 공시가 분명히 뜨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그 내용을 보면서 태평양물산을 본다면 앞으로 이러한 공시 분석을 통해서도 우리가 임시주총만 가지고서도 주요 이벤트로서 종목을 접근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료에 대한 공시도 꼭 분석을 해보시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들어봤으니까 이러한 부분 잘 참고하셔가지고 태평양물산의 임시주총 날짜와 전환사채와 BW에 대한 내용들 어떻게 나타나는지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그 다음의 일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다음 일정은 이제 목요일입니다. 큰 일정이 없는데 일단은 뭐가 있느냐면 5월 달에 금통위가 열려요. 일단은 금리는 동결될 겁니다. 금리 동결될 것 같고 그렇다면은 이제 경제 성장률 전망은 올라갈 것 같고요. 물가 상승률, 물가 전망치 또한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금리를 올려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실 텐데 아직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고용이 올라오지 않고 있어요. 그럼 고용이 불안한 상태에서는 금리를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금리 동결을 하되 이 고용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앞으로 경제 성장률을 얼마치 보고 있는지 이러한 내용이 나타날 거라서 이러한 부분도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 바이든에 대한 일정과 똑같이 이즈미도 굉장히 잘 올라가 주고 있는데 임시주총 이후에 밀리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미국의 GDP 수정치와 또 미국의 또 이것도 실물경제 지표 저 잠정 주택 판매 지수가 발표되기 때문에 요거 이후에 미증시에 대한 변동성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금요일 날의 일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금요일은 MSCI 지수 이제 지난번 발표됐었던 그 rebalancing 되는 종목들이 이제 편입이 되는 날입니다. 자, 그 다음에 IM이라는 종목도 임시 주총회를 열려요. 자, 요거 제가 설명드리면 좋은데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다트 전자공시 들어가셔가지고 IM이라고 검색을 해보십니다. 그럼 이렇게 임시 주주총회 결의가 나온 공시가 있을 거예요. 그걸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보시면 됩니다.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신규 이사 선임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뭔가 바뀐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다음에 사업 목적 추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요거 주총 이후에 신규 사업에 대한 모멘텀이 붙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게 IM이 되니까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내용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더불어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방송 자료도 받고 싶다. 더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언론 보도 자료의 일정과 내용이 됩니다. 이러한 거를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일요일 날 바로 노란톡에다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 노란톡에 들어오는 방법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문자 메시지 여셔가지고요. 문자 메시지에다가 샵 2034 누르시고 받는 이에다가 이가람이라고 세 글자 적어서 보내기 누르시면 노란톡 링크가 갑니다. 노란톡 링크 터치하시고 들어오시면 제가 일요일 날 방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자료들 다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5월달 마무리하는 한 주간 또 대박내는 투자 한 주도 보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저는 대박내는 투자 가이드의 대박 캘린더 이가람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